샬롬, 복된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십육 장 십이 절로 이십사 절의 말씀, 대적하려 하매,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 본문에서 우리는 보았습니다. 모세와 아론의 사촌 형제 고라, 그리고 르우벤 지파에 속해 있는 자손들 다단, 아비람, 온, 또한 유명한 지휘관들 이백오십 명, 이들이 당을 지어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그들의 속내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고핫 자손들이 감당하고 있는 일이 작은 일이냐? 너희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여러분, 결론이 무엇이었습니까? 크냐, 작냐, 우리 눈에 보일 거예요. 이거 우리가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인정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까? 아닙니까? 우리의 승부처는 여기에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연장선상에서 오늘 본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특별히 다단과 아비람, 모세가 불렀는데도 오지를 않아요. 그러면서 십삼 절을 보십시오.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와, 모세에게 대적을 하고 비방을 하는데요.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 가면 돼요. 가면 된다고요. 하지만 열 명의 정탐꾼들이 악평을 하며 우리는 메뚜기 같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리고 그 의견에 본인들이 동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과 징계로 이제 뺑뺑이 생활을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자신들의 처사는 다 잊어버리고 모든 원망과 불평의 화살을 모세에게 쏘아붙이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모세와 아론은 그렇게 하고자 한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무슨 스스로 왕이 돼요? 하나님이 부르셨고 또한 본인들 역시 이 힘겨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 지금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뿐이죠. 십사 절 보세요. 이뿐 아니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아니하고 밭도 포도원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니 네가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아니하겠다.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느냐 이 말은요, 왜 눈속임하냐, 왜 눈가림하냐 이런 뜻이에요. 왜 속이려고 하냐. 같은 얘기예요. 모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향하여 나아가자. 그리고 그렇게 가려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대한 것 아니겠습니까? 주려고 하나 받지 아니한 그들의 불신앙으로 인하여 지금 이러한 형편에 처해진 것 아니겠습니까? 자, 다단과 아비람의 비방이 엄청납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 들었을 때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자, 모세를 한번 보셔요. 십오 절입니다. 모세가 심히 노하여 여호와께 여짜오되 주는 그들의 허물을 돌아보지 마옵소서. 나는 그들의 나귀 한마디로 빼, 한 마리도 빼하지 아니하였고 그들 중에 한 사람도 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고. 자, 모세의 훌륭함, 모세를 통해 우리가 오늘 배워야 할 점이 바로 이 십오 절에 나옵니다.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당연하죠. 이러한 비방과 반대의 소리를 들었는데도 아무런 화가 나지 않는다? 이상한 거죠. 그건 이상한 거예요. 너무 폼 잡는 거예요. 엄청나게 화가 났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그 다음 스텝인데요. 여호와께 여짜오되. 자, 오늘 우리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심히 화가 날 때가 있습니다. 반대로 심히 낙심할 때도 있습니다. 이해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아니, 이게 뭐야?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있더라고요. 자, 하지만 바로 그때 어떻게 하십니까?
어떻게 하세요? 우리 잊지 맙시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요, 여호와께 여짜오되. 여호와께 여짜오되. 모세는 자신의 이 억울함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네들에게 나귀 한 마리도 빼앗지 아니하였다. 한 사람도 해하지 아니하였다. 그런데 어떻게 저들이 나를 향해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 이 답답함을 아시지 않습니까? 이 원통함을 아시지 않습니까? 아, 저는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얼마나 솔직합니까? 얼마나 어, 정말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모습이 얼마나 정직한 것입니까? 우리도 이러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여호와께 여짜왔습니다. 엎드렸어요. 기도했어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자, 십육 절 보십시오. 이에 모세가 고라에게 이르되 너와 너의 온 무리는 아론과 함께 내일 여호와 앞으로 나오되. 그리고 직접적으로 이 모든 일들에 대해서 또한 처리해 갑니다. 여러분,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 가운데서도 이런저런 이야기들로 인하여 힘겨울 때가 있어요. 저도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아마 저에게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잊지 말아야 될 것 순서예요. 여호와께 여짜오되가 필요합니다. 여호와께 여짜오되. 십오 절이 먼저 가야 돼요. 그 다음에 어때요? 십육 절이 따라와야 돼요. 그것에 대해서 방향을 잡았으면 현실적인 대처, 해결점으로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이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자, 십구 절을 보세요. 고라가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아놓고 그 두 사람을 대적하려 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회중에게 나타나시니라. 고라도 대단하죠. 회막문에, 성막 앞에 온 회중을 다 집합시켰어요. 한번 보자 이겁니다. 한번 해보자. 그리고 섭섭한 것은 이 집합시켜 오라고 했는데 그 말에 또 따라온 회중은 뭐가 됩니까? 이 고라와 한 통속 되는 것 아니에요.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또 모세는 어떻게 하는 줄 아셔요? 자, 이십일 절 보세요. 하나님이 얘기하죠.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나님이 순식간에 내가 저들을 심판할 거야. 그러자 이십이 절, 그 두 사람이 모세와 아론이죠. 엎드려 이르되 하나님이여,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여, 한 사람이 범죄하였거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참, 지도자는 지도자예요. 아버지는 아버지예요.
그 가운데서도 또한 한 사람 고라 일당이 잘못했는데 어찌 모여있는 회중 전체에게 다 심판하려 하십니까? 그리할 수 없습니다. 중보기도하고 있는 모세와 아론을 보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대적하려 하매, 비방의 소리, 대적의 소리, 마음 아픈 소리, 밤잠 못 이룰 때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심한 절망과 아픔 가운데 허우적댈 때가 있습니다. 다들 경험해 보셨잖아요. 우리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십오 절 여호와께 여짜오되. 우리 이것부터 다시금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놔두지 않아요. 십육 절 현실적인 그 모든 문제에 대한 해결점들을 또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은 해결해 나아가십니다. 사랑하는 예수호매실 가족 여러분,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비방의 소리로 마음이 너무너무 아프세요? 밤잠 못 자가며 그렇게 허우적대고 계십니까? 여호와께 여짜오되. 그리할 때 반드시 그 현실의 문제 앞에 우리의 직접적인 또한 대처 방안과 해결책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십니다. 바라기는 대적하려 하매 우리는 어떻게 해요? 여호와께 여짜오되. 기도합시다. 주님, 그렇습니다. 여호와께 여짜오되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주의 은혜를 오늘도 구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십시오. 인도해 주십시오. 길을 열어 주십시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그리고 다들 아시죠? 시월 구일 우리 가을 소풍 갑니다. 위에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함께 기도합시다.